아휴.
아, 네, 오늘은 대천 여행을 방금 마치고 오늘 복귀하는 하성훈 씨에 대해 인터뷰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. 하성훈 씨?
네.
오늘 복귀하는데 실화인가요?
저는 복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요.
아, 그래요?
예, 또 헤어짐이 있으면 만남도 있는 법이라고. 저는 국가에게 헌신을 하고 싶습니다, 제 몸을.
헌신 말입니까?
네네.
아, 근데 여자한테만 헌신을 존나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? 네, 지금까지 하성훈 씨의 인터뷰 진행해보았습니다.